그게 아니고. 자, 롯데가 2대1로 오늘 경기 끝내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뭐 다른 얘기는 접어두고 9회 말에 1-3 만루에서 이제 유강남 선수가 이정훈 선수의 대타로 나왔어요.
네.
상대가 이제 좌투수 이재익을 냈기 때문에 우타자 대타로 나왔는데 유강남 선수가 2루 땅볼을 치면서 병살타로 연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거기서 경기가 끝이 났더라면 나오지 않아도 될 투수들, 그리고 더 1시간 정도 더 경기가 일찍 마쳐서 선수들이 좀 빨리 귀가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하면서 이제 11회 말까지 왔거든요.
<laughs> 네네.
그러면서 롯데가 투아웃 이후에 박승우 선수의 볼넷, 그리고 김민석 선수의 <laughs> 안타가 나오면서 참 묘하게 또 유강남 선수에게 어떤 결자 해지의 이 기회가 왔단 말이에요. 그 상황에서 유강남 선수가 결국에는 라인 따라 굴러가는 안타를 치면서 끝내기 안타로 오늘 경기 끝냈습니다. 참 이거 만약에 이거 못 쳤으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유강남 선수가 뭐 오늘 경기 울고 울리고 또 웃기고 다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끝에 가서 유강남 선수가 쳐서 다행이지, 그렇지 않았으면 유강남 선수 뭐 심적으로 많이 다운된 상태에서 내일 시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뻔했어요. 일단은 뭐 굉장히 긴 시간 그리고 피 말리는 시간을 경기를 했습니다만 유강남 선수가 끝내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네.
<laughs>
자, 경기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도 롯데의 타격은 터지지 않았어요. 7회 구드럼 선수가 점수 낼 때까지 원태인에게 무득점으로 꽁꽁 묶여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뭐 원태인 선수에게 꽁꽁 묶이면서 안타도 많이 치지 못했습니다. 원태인 선수의 공에. 그리고 뭐 이렇다 할 연결되는 그런 공격도 없었고요. 뭐 구드럼 선수의 3타가 없었다면 오늘 경기 뭐 질 수밖에 없는 경기가 될 뻔했습니다. 뭐 삼성도 잘한 경기는 아니지만 뭐 두 팀 다 누가 누가 못하나를 시합하듯이 아마 연장전까지 가는 그런 경기를 했는데 뭐 이겨서 참 다행입니다.
네.
예.
어쨌든 오늘 그 최준용부터 시작해서 김상수, 김원중, 구승민, 진명, 진승현, 신정락까지 이 6명의 불펜 투수들도 잘 막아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수 쪽에서 가장 좀 잘 해줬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심재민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신정락. 예. 아, 심재민 선수죠. 오늘 사실은 뭐 경기 중에 계속 언급을 했습니다만 선발 로테이션이 좀 무너지면서 심재민 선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결국 뭐 삼성 타자들이 왼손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왼손 투수를 일단 올려보자 그러고 올린 것 같은데, 제 기억에는 심재민 선수가 KT 시절에는 선발로도 몇 경기 나왔는데 그때도 선발로 잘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 뭐 원포인트맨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활용이 되는 그런 선수였고, 롯데 와서도 마찬가지예요. 선발로 딱 한 번 밖에 나가지 않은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결국 오늘 선발 나와서 선발이 체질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던졌습니다. 뭐 투구수도 굉장히 많이 소모됐지만 오늘 강약 조절도 굉장히 잘했고 삼성 타자들을 잘 묶었습니다. 뭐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 뭐 한 점 정도는 뭐 누구나 다 줄 수 있는 점수니까 오늘 그래도 오늘 수훈 선수는 심재민 선수가 아닌가 싶네요.
네, 5이닝 1실점으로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고, 그 다음에 나온 나머지 6명의 불펜 투수들도 다 너무나 잘 던져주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결국에는 이제 롯데가 타격이 좀 터지지 않으면서 좀 어려운 경기들을 하고 있는데 NC와의 이제 4연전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 좀 걱정이 돼요. 오늘
NC가 투수 로테이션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그리고 이제 타겟을 롯데 쪽으로 맞추고 시합을 그동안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그 투수를 잘 아끼면서 썼어요. 근데 지금 롯데는 한 경기 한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오늘도 좀 펑크가 났는데 그걸 심재민 선수가 잘 메꿔줬거든요. 뭐 내일부터 주말 경기, 더블헤더까지 포함해서 4경기를, NC 경기를 해야 되는데 참 걱정스럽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창원으로 가서 저희는 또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